2021년 초 민수 씨는 미사 신도시의 준신축 아파트 84타입을 13억에 매수했습니다. 계약 직후 시장은 그의 선택을 증명하듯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불과 3달 만에 같은 평형이 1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호가는 무려 15억까지 치솟았습니다. 13억에 산 게 신의 한 수였어. 15억까지 갔던 거 봤지? 곧 20억도 가능할 거야. 집값이 오르자 민수 씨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모임 자리에 나갈 때마다 부동산 얘기를 하며 자랑했죠. 그러나 2023년 중순, 민수 씨는 부동산 앱을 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너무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대체 민수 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4년 전 민수 씨와 그의 아내 지연 씨는 그동안의 전세 생활을 뒤로하고 하남의 내 집 마련을 결심했습니다. 민수 씨는 대기업에서 팀장으로 일하며 쌓아온 자산을 바탕으로 더 넓고 쾌적한 집에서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하남은 한강을 끼고 있는 도시로 교통도 편리하고 개발 호재도 많아 보였습니다. 여보, 여기 정말 괜찮아 보여. 서울 접근성도 좋고 한강도 가까워 당연히 오를 거야. 민수 씨는 아내 지연 씨에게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연 씨는 약간 망설였지만 민수 씨의 열정에 설득당했습니다. 그래, 당신 말대로라면 정말 기회일지도. 아이들 학교도 가깝고 생활 편의시설도 많으니까. 민수 씨는 부동산 중개소를 찾아다니며 하남의 아파트를 꼼꼼히 알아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민수야, 미사신도시 지금 완전 핫해. 작년에 10억 하던 아파트가 지금 13억 넘었대. 게다가 개발 호재도 많아서 더 오를 거야. 민수 씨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뛰었습니다. 미사신도시는 한강을 따라 펼쳐진 신도시의 매력, 새로 지어진 아파트 단지, 그리고 서울과의 접근성까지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이건 기회야. 지금 안 사면 후회할 거야. 결국 민수 씨는 2021년 초 미사 신도시에 2016년식 아파트 84타입을 13억에 매수했습니다. 계약 직후 시장은 그의 선택을 증명하듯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불과 3달 만에 같은 평형이 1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호가는 무려 15억까지 치솟았습니다. 이사 후 민수 씨 부부는 미사신도시에서의 삶에 푹 빠졌습니다. 한강을 따라 걷는 산책로, 단지 내에 잘 관리된 조경, 그리고 아이들이 뛰어노는 놀이터까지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여기 정말 살기 좋아. 서울보다 훨씬 여유롭고 공기도 맑아. 지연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민수 씨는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걸 확인하며 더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13억에 산 게 신의 한 수였어. 15억까지 갔던 거 봤지? 곧 20억도 가능할 거야. 집값이 오르자 민수 씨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는 주변 지인들에게 자신의 성공적인 투자 사례를 자랑하며 GV80을 리스로 구입하고 가족과 함께 해외여행도 다녔습니다. 여보, 우리 좀 더 여유롭게 살아도 돼. 집값이 이렇게 올랐잖아. 이 정도 소비는 괜찮아. 민수 씨는 새로 산 명품 가방을 건네며 웃었습니다.
지연 씨는 살짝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민수 씨의 낙관적인 태도에 휩쓸렸습니다. 그래, 당신 말대로 집값이 계속 오르면 문제없겠지. 그들은 주말마다 미사 신도시의 실내 테니스장에서 테니스를 즐겼고 아이를 고급 영어학원에 등록해줬습니다. 민수 씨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아파트가 우리를 더 부자로 만들어줄 거야. 지금 좀 써도 나중에 다 메꿀 수 있어. 하지만 2022년 중반 이후 부동산 시장에 먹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금리 인상과 경제 불확실성으로 시장이 급격히 냉각되면서 미사 신도시의 아파트 가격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민수 씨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조정기야. 신도시에다가 인근에 한강까지 있는데 금방 회복할 거야. 그러나 2023년 중순 민수 씨는 부동산 앱을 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같은 평형의 매물이 9억대까지 떨어진 겁니다. 불과 1년 반 만에 4억 가까이 하락한 가격. 민수 씨는 뒷목이 뻐근해졌습니다. 이게 말이 돼? 신도시에 한강까지 가까운데. 그는 하루에도 몇 번씩 부동산 앱을 들여다보며 매물을 확인했습니다. 커뮤니티에는 미사신도시 이제 끝났다. 급매 나와도 안 팔린다. 이런 글들이 올라왔고 민수 씨의 불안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과소비의 후유증이었습니다. SUV 리스비와 해외여행 할부금, 게다가 대출 이자가 매달 빠져나가며 가계는 점점 옥죄어왔습니다. 민수 씨는 자만했던 지난날을 떠올리며 후회했습니다. 그때 좀 더 신중했어야 했는데 왜 그렇게 돈을 쉽게 썼을까? 지연 씨는 민수 씨의 변화를 눈치챘습니다. 예전처럼 아이들과 웃으며 시간을 보내거나 한강변을 산책하던 모습은 사라지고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남편의 모습만 남았습니다. 여보, 왜 이렇게 예민해졌어? 우리가 여기 투자하려고 온 거 아니잖아. 살기 좋으려고 온 거지. 민수 씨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몰라. 이 집은 우리 자산의 전부야. 퇴직금에 대출까지 끌어다가 산 거라고. 게다가 우리가 쓴 돈들 다 집값이 오를 거란 믿음 때문이었잖아. 민수 씨는 속으로 후회했습니다. 왜 하필 그때 샀을까? 왜 비싼 시세를 보고도 망설이지 않았을까? 그의 눈에 보이는 건 신도시가 아니라 낡아가는 아파트 시설물과 매달 날아오는 고지서, 그리고 줄어드는 통장 잔고뿐이었습니다. 2024년 말 시장은 조금씩 회복 조짐을 보였습니다. 민수 씨가 매수했던 아파트는 11억대까지 회복했지만 여전히 13억 매수가에는 한참 못 미쳤습니다. 팔아야 하나? 민수 씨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부동산 앱을 열자마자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같은 동, 같은 평형의 매물이 12억 중반에 나와 있었습니다. 12억 중반이면 나쁘진 않은데. 그날 저녁 민수 씨는 지연 씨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우리 이 집 파는 거 어때? 지금이라도 정리하고 손실 좀 줄이면. 지연 씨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민수 씨를 바라봤습니다. 침묵이 흐른 뒤 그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 기억나? 우리가 왜 여기 왔는지. 아이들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우리도 여유롭게 살자고 했잖아. 그때 당신이 그렇게 말했어. 그런데 지금 돈 때문에 이렇게 초조해하는 거야? 민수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연 씨의 말이 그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맞아, 우리 여기 살려고 온 거였지. 투자하려고 온 게 아니었어. 2025년 봄 미사 신도시의 한강변에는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민수 씨는 아내와 함께 한강변을 걸으며 커피를 마셨습니다. 여전히 아파트 시세는 매입가 13억에 미치지 못했지만 민수 씨의 표정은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지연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젠 집값 오르든 말든 그냥 여기서 사는 게 좋아. 한강 나들이 다니면서 아이들과 시간 보내는 게 더 소중해. 민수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당신 말이 맞아. 이게 우리 삶이야. 민수 씨는 최근 부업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쌓은 경험을 살려 마케팅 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연 씨는 옆에서 응원하며 말했습니다. 당신 마케팅 고수잖아. 그 경험 살려서 부업하는 것도 좋지. 어느 날 저녁 민수 씨는 오랜만에 부동산 앱을 열었습니다. 84타입 11억 8천에 거래됐네. 좀 올랐어. 지연 씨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아? 민수 씨는 고개를 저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니, 그냥 마음이 편해. 2025년 현재 민수 씨 부부는 여전히 미사신도시에서 살고 있습니다. 한강변을 따라 걷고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아파트 가격은 여전히 매수가보다 낮지만 그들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습니다. 미사신도시는 최근 몇 년간 개발이 계속되며 새로운 상권과 편의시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민수 씨는 더 이상 부동산 뉴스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린 여기서 계속 살 거야. 집값은 뭐 오르면 좋고. 현재 하남 미사신도시는 2021년 최고점 대비 약 20-30% 하락 후 2023년 말부터 소폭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매수가 대비 손실을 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최근 대출 규제가 시작되면서 거래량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미사 신도시는 특히 한강변의 쾌적한 주거환경과 학군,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실거주 수요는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출을 포함한 부동산 규제가 지속될 경우 대출 부담이 커지며 수요가 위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신도시 특성상 대부분의 단지들이 비슷한 시기에 들어섰기 때문에 특정 매물의 단기적인 가격 급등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미사 신도시의 중장기 전망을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서울 도심과의 접근성, 한강변 프리미엄, 그리고 지속적인 개발 호재로 인해 점진적인 가격 상승이 기대됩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규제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클 수 있으므로 투자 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민수 씨의 사례처럼 미사 신도시는 투자와 실거주 목적 모두를 충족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레버리지와 단기 차익을 기대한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전문가들은 실거주 목적이라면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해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투자 목적이라면 개발 호재와 수요를 살펴보면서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은 예측이 어렵습니다. 어떤 지역은 반등하고 어떤 지역은 여전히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민수 씨의 이야기는 어쩌면 지금 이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부동산이란 무엇인가요? 혹시 지금 여러분이 내 집 마련의 꿈을 꾸고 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앞으로 부동산은 끝난 걸까요? 최근 정부가 부동산 폭등을 막기 위해 강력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급등하던 서울 수도권의 부동산 시장이 주춤하고 있죠. 여러 가지 엇갈린 정책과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정책도 있습니다. 복떵이TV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올바른 정보만 쉽게 정리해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